안녕하세요, 매자미 쉬크주주입니다. 자, 이번 주는 장맛비가 좀 잦아들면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번 비로 피해 없으셨나요? 네, 모두 피해가 없으셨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어떻게 보면 바캉스 시즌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요즘은 여행을 꼭 여름에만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왠지 긴 여행은 여러분 여름에 많이 계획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또 여름만큼 들뜨는 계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바캉스를 대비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 준비물들을 구입하실 텐데 그 중에 또 많은 부분이 아마 옷이 아닐까 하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께 또 바캉스 시즌에 관련해서 조금 휴가지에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옷들로 한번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룩은 원피스인데요. 약간 halter neck 스타일의 원피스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가 아주 뭐랄까요, 암홀이 딱 타이트해요. 네. 그리고 체스트도 사실은 많이 넓지 않아서 조금 사이즈가 여러분 좀 날씬하신 분이 입으셔야 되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히 근데 존재감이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제가 좀 욕심부린 아이템입니다. 자, 이 원피스는 여러분 데일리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자, 휴가지에 입으실 때는 좀 럭셔리한 휴가지 가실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엄청 길거든요. 길이도 maxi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을 그냥 막 어디 많이 걷고 이런 데 가시면 안 되고요. 좀 고급스러운 휴가지 가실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저도 사실은 팔뚝이 날씬한 편이 아닌데 약간 이렇게 halter neck 스타일은 팔뚝도 가늘어 보입니다. 네, 어깨가 좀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리고 자, 이 옷을 저는 바캉스로 입을 때는 이렇게 주얼리로 화려한 걸 했어요. 자, 이 주얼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지금 무슨 가지하고 배인데요. 네, 자, 이 주얼리는 제가 자라에서 구입했습니다. 자, 주얼리 보시면 때로는 좀 얘네들이 너무 볼드해서 하기가 힘든데 지금 올해 나온 이런 과일, fruit 관련된 주얼리들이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완전 50% 다운된 가격으로 팔길래 샀습니다. 왜냐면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이런 퀄리티의 주얼리들은 어디서 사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체리, 블랙 화이트로 이렇게 necklace 끈이 돼 있고 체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지금 과일 시리즈로 나온 것들이 꽤 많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거의 다 품절이더라고요. 아마 제가 다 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께 좀 재미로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거는 소싱하기가 좀 어려운 아이템들이고 소싱하더라도 단가가 엄청 높아요. 근데 이제 자라처럼 대규모 브랜드들은 이제 물량 때문에 단가를 낮출 수가 있어서 아주 저렴하게 공급하는 데다가 또 세일하니까 너무 싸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또 이렇게 bold한 주얼리로 바캉스 기분을 좀 더 내봤습니다. 요런 네, 원피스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네, tiered로 폭폭이 이렇게 셔링이 되어 있고요. 지금 halter neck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면 백으로, 근데 약간 소재감은 린넨 같아요. 그리고 포켓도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단추 하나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엄청 무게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여행지에서만 입기보다는 정말 그냥 daily로도 입으실 수 있는데, 자, 이 옷을 어떻게 coordination 하느냐에 따라서 여행지에서 제격인 옷이 되기도 하고 또 daily 아이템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저는 여행지에서 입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네, 이렇게 큼지막한 라탄백과 또 이런 네, 캉캉 hat과 또 이렇게 라피아 shoes를 같이 이렇게 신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정말 그냥 럭셔리한 여행지에서의 룩이라고 볼 수 있죠. 정말 그냥 사진으로 존재감이 정말 드러나는. 근데 제가 이 원피스 입고 사진 정말 많이 찍었거든요. 여러분께 이제 또 쇼츠로도 소개해 드릴 텐데, 자, 어떤가요? 너무 존재감 있죠? 네, 그래서 자, 도전이 자신 있으신 분, 또 이게 사이즈가 되시는 분들은 네, 이 아이템 여러분께 정말로 적극 추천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 원피스를 그냥 daily로 입었을 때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조금 화려한 또 이렇게 여름 분위기가 나는 라탄이나 라피아들은 제거하고 네, 레아백을 통해서 daily로 입었을 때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주얼리를 다 제거했고 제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주얼리만 지금 했는데요. 자, 이렇게 시원한 또 네, 키링들 제가 달고, 네, 레아백 조금 가죽백이니까 더 시원하게 보이려면 좀 이런 키링 화려하게 달면 더 좋겠죠? daily로 신을 수 있는 또 이런 브라운 shoes랑 같이 이렇게 입었습니다. 자, 이렇게 입으면 그냥 진짜 약간 뭐 근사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핫플 가는 그런 daily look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이게 가을이 되면요, 여러분, 가을에는 이 위에 가죽이나 오버사이즈 가죽, 네, 레더 점퍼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워커 신고 mix match해서 입으셔도 너무나 괜찮은 네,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저는 좀 소장품으로 너무 괜찮지 않나. 그래서 바캉스 때도 daily 때도 또 가을에는 이거를 mix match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FW 트렌드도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mix match가 트렌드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 원피스도 가을에는 그렇게 mix match 하셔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워커 신으면 완전 <laughs> 네, 힙한 스타일이 되는 거죠. 자, other 컬러가 있는데요. 거의 구분이 안 돼요. 블랙, 화이트, 그 다음에 이제 블루톤의 네, 이런 큰 깅엄 체크죠. 그래서 거의 구분이 안 돼서 제가 따로 입진 않고 여러분께 이렇게 other 컬러 있다라는 거 칼라 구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neck가 아주 예쁘게 bias로 돼 있고요. halter neck처럼 암홀이 이렇게 좀 약간은 타이트한 암홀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뒤에가 이런 식으로 약간 깊게 파진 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추 하나로 마감하셔서 위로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그래서 입었을 때 이런 정도 뒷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폭이 아주 넓은 네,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조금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다양하게 네, 그렇게 베리하셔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 깅엄 셔츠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자, 이 깅엄 셔츠가 주인공이 아니라 사실은 이 스커트가 주인공입니다. 네, 지금 롱 스커트인데요. 화이트 롱 스커트예요. 자, 이 롱 스커트도 지금 되게 트렌드예요. 그래서 이거 물량 저희가 받느라고 엄청 시간 걸렸습니다. 네, 여러분께 잠깐 배송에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네, 거래처들이 좀 힘들다 보니까 물량을 많이 확보하지 않고, 네, 또 이렇게 주문 들어오는 거 봐서 물량들을 공급하기 때문에 여러분 배송이 좀 늦어지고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제조 공장들도 문을 많이 닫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량을 원활하게 만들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좀 원하시는 때에 딱 가야 되는데 때로는 조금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여러분께 정말로 죄송하고요. 뭐 최대한 저희가 어쨌든 물량들을 빨리 받아낼 수 있도록 저희도 소싱처에 좀 때를 많이 쓰겠습니다. 또 이렇게 잘 나가는 아이템일수록 저희가 이제 물량 공급받기가 진짜 어려운데요. 자, 이 스커트도 저희가 좀 기다리다가 가져온 네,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워낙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도 지금 이 긴 화이트 롱 스커트가 인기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께 바캉스 시즌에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네, 이거를 소싱을 해왔거든요. 자, 먼저 이제 저는 깅엄 셔츠랑 이렇게 coordination 했는데 이것도 지금 자라에서 제가 구입한 목걸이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뭐 이렇게 과일이랑 이렇게 야채가 시리즈였나 봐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나나랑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피칸 네, 고추를 네, 매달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화이트 이렇게 환하게 네, 화려하게 입었고요. 자, 이렇게 깅엄 셔츠와 또 깅엄 네, 핸들백으로 이렇게 이제 화이트. 이 스커트가 지금 너무 트렌드예요. 이 스커트 역시 가을에 약간 롱한 자켓, 롱 자켓이랑 같이 입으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이것도 약간 그 워커랑 같이 신으셔도 예쁘고요. 웨스턴 부츠랑 네, 그렇게 입으셔도 뭐 이거 오버사이즈 레더 점퍼도 괜찮고 롱코트도 괜찮고 네, 그렇게 입으셔도 가을에, 여름에는 또 이렇게 네, 바캉스 룩으로 입으셔도 돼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깅엄 체크랑 이렇게 입으면 완전히 그냥 이렇게 묶어서, 그리고 이제 허리는 당연히 밴딩이에요. 지금 되게 넉넉하거든요. 여러분 아마 다 맞으실 거예요. 이게 other color 블랙이랑 있는데 블랙도 겨울에 뭐 이제 좀 늦가을에 입으셔도 너무 괜찮은, 그래서 안감까지 다 보강된 네, 그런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요런 스커트들이 지금 엄청 또 핫하다는 거. 그래서 깅엄 핸들백이랑 이렇게 또 입어봤어요.
네, 제가 이렇게 참고 사진을 넣는 그 사진들 보면 대부분 핀터레스트에서 제가 가져오거든요. 네, 핀터레스트라는 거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에 정말 이미지들이 올라와 있는, 네, 그 핀터레스트 때문에 요즘은 정보회사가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보시면 진짜 이제 외국, 거의 다 이제 외국 모델이거나 외국 스트리트에서 찍은 사진들인데, 지금 이 스커트, 네, 이 보헤미안 스타일의 이 스커트, 보헤미안 트렌드가 오면서 사실 이런 롱 스커트가 유행하고 있거든요. 왜 캐러비안 해적 같은 데서 나온, 네, 그런 룩 같은 건데, 자, 이 스커트가 유행하면서 젊은 친구들이나 뭐 핀터레스트는 약간 그냥 롱 셔츠, 그 뭐지? 롱 티셔츠랑도 많이 입더라고요. 그냥 내추럴하게. 근데 저는 어쨌든 나름대로 이렇게 보카시 셔츠, 요 보카시 셔츠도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요 셔츠랑도 이렇게 그냥 입어봤어요. 이렇게 앞자락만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 살짝 묶으셔도 예쁘고, 근데 looking은 좀 묶는 게 더 이쁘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주얼리, 이것도 제가 잘 알아서 그냥 다 쓸었어요. 제가 다 그냥 뭐 2만원 돈밖에 안 하더라고요. 세일을 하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끈에 이렇게 과일들이 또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내추럴하게 딱 하나 걸치면 그냥 약간 바캉스 룩이 되는 거죠. 모든 룩에 이 세 아이템, 네, 라피아 슈즈, 또 캉캉 hat, 그 다음에 이제 라탄백, 이 모든 룩에 이 세 아이템만 들어가면 그냥 여행 룩이 돼버려요. 그냥 이 그 바캉스 여행 룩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이 보헤미안 스커트, 네, 이 스커트랑 이렇게 보카시랑 입으셔서 사실 이런 거 그냥 빼고 데일리로 입으셔도 되지만 또 놀러 갈 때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진짜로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모자는 필수예요. 여러분, 얼굴만 가리는 게 아니라 모자는 두피도 보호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도 보호하고요. 헤어도 자외선에 노출되면 안 좋대요. 그래서 네, 이제 항상 모자를 쓰는 게 또 좋다고 하네요. 귀찮아도. 그래서 여러분한테 좀 잘 어울리시는 모자 쓰시면 좋은데, 캉캉이 뭐 무난하지 않나요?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네, 그런 스타일이어서, 자, 이렇게 빅한 라탄백 하나 들고, 사실 꼭 여행 안 가도 이렇게 그냥 가까운 데 가셔도 너무 예쁜 룩이죠. 그래서 이렇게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스커트 아더칼라 블랙과 또 새롭게 소개해드리는 티셔츠입니다. 자, 티셔츠 뭐 여러 가지인데요. 이거는 이제 기본 스탠다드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바니티는 여러분 박시한 그 티셔츠입니다. 여러분 크다고 또 얘기하신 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입은 핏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니 티는 조금 박시한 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루즈하게 이렇게 뭐 파자마룩 같은 데 뚝 떨어뜨려 입으셔도 되고, 제가 지금 이거 하얀 스커트에도 looking만 보여드린 거 있죠? 그렇게 그냥 티셔츠 길게 뚝 떨어뜨리셔서 밑에랑 그냥 연장선으로 입으시는 용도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약간 스탠다드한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탠다드한 핏이면서 그냥 편안하게 맞는, 바니티는 이거보다 좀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다 면 100입니다. 모든 아이템들이.
바캉스 룩으로 소개해드린 아이템들 모두 다 면백이고요. 저는 이제 이 블랙 스커트에 지금 이것도 밴딩 스트링 있고요. 보헤미안 스타일의 블랙. 이거는 가을에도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그냥 빅한 뭐 이런 자켓, 또 올해는 롱가디건도 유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또 롱가디건 뭐 이렇게 좀 그런지하게, 네, 그렇게 입으시면 히피스럽게 입으시면 좋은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블랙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자, 주얼리 또 이렇게 볼드한 주얼리랑 너무 잘 어울리죠. 여러분 매장분들 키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완전히 maxi한 스커트는 아닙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약간 발목 정도까지 오는데 저는 그냥 플랫한 슈즈랑 신는 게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또 그냥 이렇게 티셔츠에 레아백 들어도 너무 괜찮아요. 네, 뭐 이런 거 입으셔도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하게 믹스 매치하게 이렇게 또 레아백 같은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이런 토트백 드셔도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티셔츠를 넣기보단 그냥 이거는 그냥 떨어뜨리는 것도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블랙 컬러는. 티셔츠 other 컬러입니다. 이거는 아까는 화이트였고 지금은 약간 옐로우빛 나는 네, 티셔츠인데요. 제가 바니티랑 비교해 보니까 팔 길이하고 이 총장이 조금 더 짧더라고요. 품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이감이 좀 짧아지고 팔이 좀 짧아지니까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네, 핏처럼 보이는데 품은 똑같다라는 거. 근데 훨씬 더 길이감이 짧아지면서, 네, 이렇게 스탠다드한 핏의 그런, 네, 티셔츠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루즈 핏이 좋은 게 날씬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이런 루즈한 티셔츠들 좋아하는데, 자, 지금 이 other 컬러 티셔츠와 같이 보여드리는 정말 이 완전히 하와이안 나염 팬츠, 네, 보여드릴게요. 완전 근사하거든요. 이거는 린넨하고 면하고 혼방입니다. 네, 여기에는 지금 네크를 제가 가죽끈에 이렇게 솥불 같은, 네, 이런 necklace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제작한 거예요. 만든 거예요. 예전에 였잖아요. 결혼하기도 전에 아마 패션스쿨 다닐 때 아마 이런 작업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이 뿔 칼라가 예뻐가지고 제가 놔뒀거든요. 네, 이거는 해외 가서 제가 이 뿔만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죽끈에 아마 액세서리 수업이었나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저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이걸 아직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네, 여러분, 자, 여기에 저는 레아백 들었습니다. 여러분, 레아백 지금 reorder 중인 거 아시죠? 네, 지금 남은 가죽 분량만 지금 reorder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또 레아백, 네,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여기에 또 이렇게 레아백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하와이안 팬츠, 와이드 팬츠 너무 멋있죠? 이것도 제가 정말 픽했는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받았어요. 네, 여러분 이 바캉스 시즌에 여러분께 맞춰서 하려고 너무 시원하고요. 린넨의 텍스처감과 정말 이 면이기 때문에 완전 소재에 대한 부담 없고, 네, 그리고 밴딩입니다. 네, 밴딩이고 그 다음에 주머니가 있고요. 와이드 팬츠 이렇게 이런 티셔츠랑 입으셔도 좋고, 린넨 여러분 루즈티랑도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그 쇼츠에는 린넨 루즈티랑 또 coordination 한 걸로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ther 컬러 보여드리기 전에, 자, 이 린넨 루즈티, 이 린넨 루즈티랑 같이 입으셔도 너무 어울리는 게 이 팬츠입니다. 그래서 이 팬츠를 이렇게 린넨 루즈티랑도 너무 어울려요. 그래서 긴팔에 이 루즈티 워낙 또 이렇게 워낙 가벼우니까 여러분 이 텐셀 같이 있는 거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좋고요. 지금 또 이렇게 이 티셔츠 톤이 너무 어울리죠? 요거는 이제 greenish한, 약간 블루인데 greenish한 컬러가 있는, 네, 그런 티셔츠인데 전 지금 소매를 좀 이렇게 접어봤어요. 대충 내추럴하게. 그래서 앞자락만 넣어서 지금 요 하와이안 팬츠, 나염 팬츠, 이 와이드 팬츠 요거는 카키 톤입니다. 나염이 조금 다른데요. 또 요렇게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레아백과 함께 여기에 이제 캉캉에 딱 쓰고, 네, 이렇게 지금 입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와이드해요. 근데 너무 근사하죠. 그냥 걸었을 때 너무 시원하고 이거 자체로 너무나 오늘 좀 존재감 있는 스타일 정말 많이 했어요. 그쵸? 보헤미안 스커트, 그 다음에 이 하와이안 나염 팬츠, 와이드 나염 팬츠하고 그 다음에 또 체크 원피스. 네, 완전히 입었을 때 딱 그거 자체로 존재감 있는 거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티셔츠 또 새로 소개해드리는 세 컬러 티셔츠가 있고요. 그래서 기존에 또 다른 아이템과 믹스 매치해서 여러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마지막 룩을 시원하게, 네, 요 컬러 톤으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렸어요. 네, 레아백도 이렇게 들고요. 네, 장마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되고 있죠. 뭐 오늘도 지금 푹푹 찌는데요. 네, 가끔씩 비는 오락가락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소강 상태가 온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또 슬슬 또 예약해 두신 여행 준비도 하실 테고 또 아직 예약 못 하셨더라도 여행 계획 가지실 텐데요. 자, 여행 가실 때 오늘 룩이 여러분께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룩 특별히 뭐 데일리로도 입으실 수 있고 또 믹스 매치 하시면 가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들입니다. 무엇보다 더운 여름 잘 나시고요. 또 일상에서 벗어나서 또 잠깐의 여행으로 여러분 정말 힐링 많이 하시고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또 행복한 여행 되시기를 제가 또 기원을 할게요. 네, 자, 그리고 레아백은 여러분 지금 네, 리오더 선주문 들어가 있고요. 또 가중이 분량만큼만 저희가 만들기 때문에 네, 조기 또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스백은 이미 이제 생산 공장으로 샘플 보내졌고요. 생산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 손에 정말 예쁘게 안겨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잘 만들어서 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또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자, 무더위 속에서 건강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매자미.